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박가네 여기 예산군 삽교읍에 있는 맛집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갑자기 인터뷰 드립니다.
예. 삽교. 아유,
예, 여기 맛있는 비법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맛있는 비법은요.
네,
음식의 기본이죠. 정성. 네.
네, 카메라 보시고.
좋은 재료, 정성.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여기 손님들 많이 오시라고 한마디만 해주시겠습니까?
아, 사실 저희가 개업한 지가 이제 한 달 돼가요.
네,
예, 원래는 중앙산업이라고 인근에 있는 도축장에서 그 한우 부산물을 전량 매입해서 손질하고 중간 도매업을 하던 회사가 있습니다.
네, 네,
대한축산식품.
네, 네,
이곳이 저희 모기업이에요. 예, 그래서 직접 우리 대표가 우리가 매장을 오픈해서 예, 가성비 좋게 좋은 신선한 고기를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지 않겠냐.
네. 조금만 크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모티브예요.
네.
그래서 그렇죠.
아, 그럼 바로 잡아서 바로 이렇게. 네, 네, 네,
예, 도축된 상태에서 바로 가공돼서 바로 이쪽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선도가 좋죠.
네,
그러니까 좋은 재료로 정성껏 만들면 음식은 자연스럽게 맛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드시는 분들이 저희는 그 평균 연령은 60대 이상 대부분이에요.
아, 네. 아, 네.
고령자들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오셔서 국물 드시고 곰탕 드시면 야, 이거 이대로만 해라.
맛을 아시는 분들. 네, 네, 네.
예, 거기에 자부심 갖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저희는 그 유튜브 고탈이라고 해가지고 관공서라든지 주민센터 같은데 동사무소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딱딱하게 안 웃으면서 대하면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식당을 가든 어디를 가든 우리나라가 친절한 대한민국 스마일 코리아가 되기 위해서 스마일 코리아 캠페인 하고 있거든요. 스마일 코리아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스마일 코리아 화이팅!
스마일 코리아 화이팅!